이 장 십칠 절, 룻기 이 장 십칠 절인데요. 음, 룻기 이 장 십칠 절에 십구 절 이십 절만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다 하니라. 룻기 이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 보면 이제 룻이 밭에 가서 저녁까지 줍고, 거기다 한번 들어요. 저녁까지 뭘 주었습니까? 이삭을 주었어요. 한 에바쯤 되었다. 이렇게 나왔죠. 한 에바쯤 된다는 이게 이제 며칠 정도 먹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 어떤 데는 뭐 한 이틀이라기도 하다, 어떤 데는 열흘이라기도 하고, 어떤 주석들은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어쨌든 하루 이상의 며칠 동안 먹을 에바 이렇게 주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자, 시어머니께 자기가 이제 주워온 것을 보였습니다. 아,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십삼 절에 보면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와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자, 거기도 밑줄을 그어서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했다. 그러니까 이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 논이 있겠습니까? 밭이 있겠습니까? 어떤 뭐 재정이 있겠습니까? 정말 가난한 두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이 단지 이삭을 줍는 것으로 인해서, 그 이삭을 한 에바, 그러니까 며칠 주운 것으로 인해서 배불리 먹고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는, 가난한 처지에 있는, 그렇지만은 정말 이들의 삶은 아름다운 시어머니와 룻의 이야기, 이 강남에서 부유하게 살면서 저, 서로 전화를 하지 않는 시어머니와 룻의 관계, 이 어, 며느리의 관계가 아니라 진짜 가난하지만은 하루하루 먹, 먹고 살아야만 되지만 삶에 불평불만이 없고요. 원망도 없고 또 이들 안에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 전혀 없는 그야말로 두 사람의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제자의 공동체, 작은 것 하나를 나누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모습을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삶의 질이라는 게 사람이 많고 물질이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먹고 살더라도 이렇게 이삭을 줍고서 살더라도 이들이 서로 사랑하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또 그것을 베풀어 주신 사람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 그런 영성들이 있다면 이들에게는 소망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이 말은 이 풍성한 은혜, 며칠 동안 먹을 이, 이 보리를 어, 얻도록 허락한 사람, 풍성한 은혜의 출처가 어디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 어, 그 룻이 말하기를 십구 절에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이렇게 했다. 보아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아스라는 사람이, 사람은 정말 이렇게 가난한 상황들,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들어올 때 자기 이름을 마라, 마라라고 했잖아요. 쓰다, 괴롭다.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지금 이 음식, 작은 이삭 줍기를 통해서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공급받으면서 정말 자기들의 삶 가운데 작은 소망들을 품게 되었는데, 이들이 그 이삭 줍고 배불리 먹고 며칠 동안이지만 거기에 멈춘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기억하고 십구 절에 보세요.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죠. 이십 절에도 나오미가 말합니다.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더라. 예, 기도하는 거예요. 축복하는 거예요. 가난한 자리에 멈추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는, 이 보아스가 어, 이삭을 통해서 먹을 것을 공급했지만 나오미가 이 사람을 기도로서 축복하고, 예, 다시 한번 복받기를 원하면서 이 룻과 보아스의 사이, 이 나오미와 보아스 사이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더 풍성히 거하도록 좀 기도의 자리까지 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아마 이 죽은 자라고 하는 것은 남편 그 엘리멜렉 또 두 아들 관계 속에서 무언가 보아스가 이를 선함을 베풀지 않았나 우리가 그렇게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살아있는 자는 나오미와 바로 이 룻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 보아스로부터 이런 이삭, 이삭을 줍도록 허락을 받아서 살아가도록 하지만 이 나오미는 그것에 그치지 않고 이 보아스를 하나님의 지성소에 함께 가서 오히려 이 보아스를 위해서 기도하며 축복하는, 정말 이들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더 풍성해지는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 기도를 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들, 이 세 사람의 관계 속에서는 앞으로 더 큰 축복의 문이 열려지는 것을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배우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적용을 해봅시다. 오늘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 속에서 그 자리가 가난하든 부하든 힘들든 어렵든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가 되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반드시 그런 보아스들이 있음을 믿고 절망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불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더 큰 축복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그런 풍성한 은혜를 소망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이 가깝다라는 건 친척을 말하는 거죠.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다. 이 기업을 물을 자, 여기 밑줄을 그으시고, 이게 뭐냐면 기업을 무른다라는 것은 아, 그 고엘 제도를 말하는 거예요. 고엘 제도를. 이 고엘 제도라는 것은 토지나 가옥이나 사람이 종으로 팔렸을 때에 그 친척 중에서 부자가 예, 돈을 지불하고 빚을 대신 갚아주면서 토지를 원상복귀 시켜주시고, 또 가옥이나 사람을, 가옥도 원상복귀, 그 사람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이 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아마도 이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나서 떠나면서 팔았던 그 땅이 있을 것인데 그 땅에 대한 회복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 보아스라는 친척이 부자이니까 예, 그 돈을 지불해주고 그 땅을 이렇게 회복받는, 돌려받는 근데 이 땅을 돌려받을 뿐만 아니라 그 땅을, 땅의 유업을 이어받게 하는, 어, 소위 말해서 그 이어받게 하는 자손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자손 엘리멜렉, 그 남편의 엘리멜렉의 대를 이을 자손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떡합니까? 이 보아스가, 이 룻이 보아스와 결혼을 해야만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뒤에서부터 보면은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아스가, 아, 저 나오미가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이 소년들은 일꾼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 밭에 계속 있으라 얘기하고 있고, 이제 내일부터 모레 이렇게 큐티를 보면은, 예, 내일 큐티를 보면 룻이 보아스가 눕는 자리에 함께 눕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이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나오미와 룻은 너무나도 가난했던, 정말 하루 먹고 하루 살았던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짐으로 인해서 이들은 지금 큰 소망과, 예, 하나 이 삶 속에서의 회복뿐만 아니라 자손을 갖게 되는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 기업을 물을 자 고엘 제도를 통해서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 이, 이 소망을 따라서 어떻게 합니까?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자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나오, 룻과 나오미가 이 보아스를 통해서 기업이 회복되는 산 소망을 가졌듯이 동일하게 신약에서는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산 소망을 갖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산 소망을 갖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빚을, 죄의 빚을 다 청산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구속된 것은, 예, 죄의 빚으로부터 청산받고 구속된 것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써 우리가 구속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갖는 소망들이 많습니다. 구원의 소망, 예수님 안에서 갖습니다. 부르심의 소망, 우리가 앞으로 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 살아야 되는지 예수 안에서 부르심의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의 소망이 있습니다. 영생의 소망이 있습니다. 하늘의 소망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우리들에게 소망은 바로 이 모든 소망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우리에게 소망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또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 안에 있는 수많은 소망들을 우리가 품고 경험하고 찬양하며 우리가 이삭을 줍는 그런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삶 속에서 소망을 갖게 됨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룻과 나오미와 같은 가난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이들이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한 보아스를 통해서 이들의 삶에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어지는 이 귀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절망과 어떤 가난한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삶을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빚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가져가셨고 피로써 우리를 구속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살아가야 될 이유와 목적과 부르심의 소망과 구원의 소망과 영생의 소망과 살아갈 모든 소망들, 기도 응답의 소망이 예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에게 모든 불안과 염려와 걱정, 두려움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절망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진정한 소망들이 솟구쳐 오르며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폴 형제도.